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낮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BS 낮뉴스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2년간 진행되지 못했던 동아리 박람회가 사흘간 개최됩니다. 본교 제적 대상자 안내와 관련해 학교 측의 혼선이 있었습니다. 사회과학대학 새내기 배움터에서 있었던 불만사항에 대한 입장문이 발표됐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동아리연합회가 지난 2년간 진행되지 못했던 동아리 박람회를 이번 주 수요일까지 개최합니다. 본 행사는 후문거리 일대와 통일광장에서 진행되고 행사 기간 중 2호관 북쪽 길목엔 주차가 제한됩니다. 본 행사에는 80개가량의 동아리가 참여하며 부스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대부분 운영됩니다. 또한 오전 11시부터 오후 7시까지 공연이 예정돼 있으며 공연 시간표는 동아리연합회 인스타그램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동아리연합회의 본부 부스가 운영되며 해당 부스에선 각종 설문 등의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김요한 동연 비대위원장은 이번 행사를 준비하며 많은 학생들이 동아리를 체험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교 제적 대상자 안내와 관련해 학교 측의 혼선이 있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오후 5시 본교 학사관리팀에서 본교 학생들에게 1학기 제적 대상자와 관련한 안내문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등록 일정이 마무리되지 않은 시점에서 본인이 제적 예정자라는 안내를 받은 학생들은 잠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에 학사관리팀은 안내문에 혼선을 빚은 것을 사과하며 자세한 사항을 이번 주에 재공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등록과 최종 등록 시기에 등록하면 제적이 이루어지지 않으며 추가 등록은 13일부터 14일까지, 최종 등록은 23일부터 24일까지 진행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회과학대학 새내기 배움터 관련 불만사항에 대한 입장문이 발표됐습니다. 지난 3일 학내 커뮤니티 에브리타임에서는 사회과학대학 새내기 배움터에 대한 불만사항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에 안찬욱 부새터준비위원장은 부득이한 측면이 있었다며 주류의 수량 부족, 학과 간 교류는 인력 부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또한 대기시간 지연의 지루함을 최소화하고 통제 관련 문제를 파악한 후 빠른 해결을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이전 대비 큰 폭으로 상승한 참가비는 학교 지원금의 변동이 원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행사 소식입니다. 2023년도 1학기 무료 영어 프로그램 이용에 대해 안내합니다. 이는 인하대학교 프런티어 학부 대학에서 주관하는 학생들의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토론, 말하기 등의 주제로 4개의 과목이 개설됐으며 학부대학 홈페이지에서 관련 사항을 참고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활동 기간은 2023학년도 1학기이며 과목별로 운영 횟수가 다르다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신청 기간은 각 수업마다 차이가 있으며 신청 대상은 1학기 학부 재학생이며 무료로 진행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내전화 860-9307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2023학년도 1학기 학기 초 강의 진단에 대해 안내합니다. 이는 강의 만족도 개선 및 교원 강의 준비도 향상을 위한 조사이며 진단 결과는 강의의 효과적인 수행을 위한 자료로 사용됩니다. 신청 기간은 3월 17일 금요일까지이며 진단 대상은 2023학년도 1학기 개설 과목입니다. PC와 모바일로 진행할 수 있으며 각각 수강 신청 홈페이지와 포털 서비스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응답 결과는 익명으로 처리되기에 성적과는 무관하며 참여 시 비교과 마일리지 1점이 부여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내전화 860-9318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2023학년도 1학기 학습 컨설팅 프로그램의 운영에 대해 안내합니다. 이는 본교 교수학습 개발센터에서 진행되며 학습 성격을 파악하고 장기적인 진로계획 수립을 지원합니다. 학기 중 상시로 선착순 64명을 모집하고 있으며 신청자가 많은 경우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활동 기간은 3월 29일부터 6월 2일까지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컨설팅은 1회기 50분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컨설팅 3일 전까지 학습 유형 검사를 실시합니다. 참여 시 학습 유형 검사, 진로 탐색 검사가 무료로 제공되며 비교과 마일리지 1점이 부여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교내 전화 860-7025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IBS 낮뉴스의 이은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특별한 취미를 가지고 계시나요? 저는 시간이 날 때 퍼즐을 맞추곤 하는데요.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는 것부터 오랜 시간 공들여야만 끝을 볼 수 있는 조각까지 그 크기와 모양이 정말 다양하죠. 그런데 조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감이 잡히질 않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저는 한 걸음 물러서서 멀리 바라보곤 합니다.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바라볼 땐 쉽게 알 수 있는 것들이 조급한 마음이 들면 잘 보이지 않거든요. 지금 우리가 해나가는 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시야를 넓히고 멀리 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아주 멋진 결과가 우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아름답고 화려한 보석과 장신구는 꾸준히 인류의 역사와 함께해 왔습니다. 때로는 아주 낭만적인 사랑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고 권력의 정점을 나타내는 존재로 군림하기도 했죠. 하지만 화려함 뒤에 숨겨진 세세한 이야기들까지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매주 색다른 주제의 전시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산책하듯 가볍게, 하지만 조금은 특별한 마음으로. 수요일 낮마다 주얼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떠나요 주얼 산책, NCT 드림의 너의 자리 듣고 와서 이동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번째 야외 전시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됐네요. 저는 여러분의 산책을 도와드릴 도슨트 이은입니다. 브랜드 로고를 볼 때 이름이 적혀있지 않아도 우리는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브랜드명과 상징 이미지가 우리의 머릿속에 확실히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처럼 상징성을 가진 요소는 쉽고 확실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각인되는 것 같아요. 오늘의 전시 주제는 이와 관련된 주얼리인데요. 바로 인장 반지라고도 불리는 signet ring입니다. 가까이 와서 문양이 새겨진 부분을 살펴보시겠어요? 얼핏 봤을 땐 다른 반지와 다를 바가 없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풍뎅이, 검을 물고 있는 사자, 스핑크스의 얼굴 등등 정말 다양한 문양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반지의 윗부분에는 왜 이런 것들이 새겨졌을까요? 그 이유는 다음 전시 공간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천천히 이동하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Signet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을 가졌는지 알고 계시나요? 이 단어는 징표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 signum에서 유래했는데요. 이 뜻을 그대로 가져와 signet ring을 해석하면 말 그대로 징표가 되는 반지라고 할 수 있죠. 이름이 가진 그 뜻처럼 개개인이나 가문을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 반지의 윗면에는 기호나 단어 등 착용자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요소를 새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새겨진 상징들은 젖은 점토나 뜨거운 왁스에 쾅 하고 눌러 찍히며 그들의 서명을 대신하는 인장으로 사용되곤 했어요. 인장을 반지의 형태로 제작해 사용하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일까요? 그 시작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옆으로 이동하며 signet ring의 변천사를 들어보겠습니다. 플래그의 너 있는 곳 들으면서 같이 걸어볼까요? 반지에 처음으로 도장의 개념을 접목한 건 고대 이집트의 사람들이었어요. 당시의 반지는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모양이 아니었습니다. 반지의 상단이 360도로 회전하는 형태였거든요. 그리고 점차 시간이 지나며 우리가 알고 있는 모양으로 변화하게 됐죠. 대부분의 signet ring은 금으로 만들어졌는데 이집트뿐만 아니라 그리스와 로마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부와 권력의 상징이라 그런 걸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배제할 순 없지만 가장 큰 이유는 문장이나 심볼 등을 수월하게 새길 수 있는 금의 성질 때문이었답니다. 고대 이집트부터 로마까지 계속해서 같은 소재를 사용했지만 반지에 주로 새겨진 것들은 시대에 따라 변화해왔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생명의 상징인 풍뎅이를, 자연주의적이고 사실적인 미술을 추구한 그리스에서는 자연 속의 여러 모티브를 반지에 조각해냈죠. 중세 이후부터는 인장이 활자 형태로 바뀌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따라 signet ring의 인기가 급증했고 거의 대부분의 귀족들이 signet ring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19세기 말부터 공식적인 인장보다는 주얼리로서의 상징물에 가까워지기 시작했고 권력과 권위의 상징이었던 signet ring은 20세기 이후 서서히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전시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는 제2 전시공간, 에피소드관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권위를 상징하는 signet ring은 존재하지 않지만 공식적으로 그 용도를 인정받은 유일한 반지가 있습니다. 바로 어부의 반지라고 불리는 교황의 반지인데요. 왜 이 반지를 어부의 반지라고 부를까요? 이 명칭은 역대 교황들을 어부 출신이던 베드로의 후계자로 여긴 데서 생겨났습니다. 반지에는 물고기를 잡는 베드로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 교황의 수위권에 대한 정통성을 부여합니다. 이 반지는 교황이 즉위할 때마다 새롭게 제작하고 교황의 선종과 함께 파괴된다고 해요. 이는 교황의 권위가 종료되었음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앞쪽으로 전시해서 세 번째 전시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밤마다 음악이 흐르고 주말마다 호화로운 파티가 열리는 이곳. 바로 개츠비의 대저택이 있는 곳인데요. 그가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 소문만 무성할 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윽고 개츠비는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바즈 루어만이 감독을 맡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주연을 맡은 영화 위대한 개츠비의 내용 중 일부입니다. 그런데 영화에서 자세히 보지 않았다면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는 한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개츠비가 착용한 반지가 바로 signet ring이라는 사실입니다. 개츠비는 영화가 끝날 때까지 새끼손가락에 낀 반지를 놓지 않는데요. 그 반지에는 데이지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에게 데이지가 어떤 의미였는지를 잘 보여주는 요소인 것 같네요. signet ring에 대한 이야기는 스텔라장의 보통날의 기적 듣고 여기서 마무리해볼게요. 지금까지 보석과 장신구에 얽힌 뒷이야기를 들어봤다면 이제는 이들과 관련된 이런저런 지식을 알아볼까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알아두면 좋을 필수적인 지식까지. 어서오세요. 여기는 특별관 주얼 A to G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도를 쑥쑥 올려드릴 테니 귀를 쫑긋 열어주세요.
오늘은 보석의 관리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해볼까 해요. 보통 보석을 닦을 땐 부드러운 천을 이용하거나 초음파 세척기를 사용하는데요. 다른 보석류와는 달리 진주나 호박, 산호와 같은 유기질 보석류는 충격과 땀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신경을 써서 관리해야 한답니다. 표면이 망가지는 걸 막으려면 세제를 사용하기보다는 부드러운 천을 이용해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온도와 습도가 일정한 곳에 보관하고 향수 등의 휘발성 물질은 피해주세요. 처음과 다름없이 변함없는 상태를 유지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더 오랜 시간 동안 좋은 상태를 유지하며 보존할 수 있죠. 번거롭더라도 이 규칙을 잊지 말고 아름다운 모습을 조금 더 오래 눈에 담아봅시다. 중세시대 이후부터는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한 시그닛 링. 비록 지금은 예전의 의미가 퇴색돼 권위와 권력의 상징으로 사용되지는 않지만 오늘날 개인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죠. 시대에 맞춰 계속해서 변화하는 이 반지가 앞으로는 어떤 변신을 하게 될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월 산책은 폴킴의 New Day 들으며 마무리할게요. 다음 산책도 함께해요. 지금까지 제작의 박서정, 보도의 전재성, 기술의 이혜진, 진행의 전 이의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맞춰 익숙한 걸 유난히 푸른 저 하늘이 오늘따라 낯설게 보여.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낮 정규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아침 방송 8시 40분부터 9시 정각까지, 낮 방송 12시 10분부터 12시 50분까지 하루 1시간 동안 음악, 교양, 보도 등 다채로운 프로를 방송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국에서는 올해를 도전하는 용기의 해로 정하고 항상 열린 마음과 노력하는 자세로 인하인과 함께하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 정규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